제품 3P binder book 두 개는 꼭 책가방 안에 넣고 다닙시다.
네.
그래서 오늘은 사업 설명 부분에 있어서 제가 어떤 식으로 했을 때 좀 더 효율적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업 설명을 한다는 것은 일단 그와 사업을 같이 하고 싶은 거잖아. 왜? 나는 이 제품이 좋고 이 사업의 기회가 좋으니까 소비자로서의 혜택이든 사업으로서의 어떤 혜택이든 그한테 기회를 주는 건데 내가 알린 그는 어떤 선택을 할지 내가 미리 판단하면 안 된다 해서 사업 설명을 할 때는 어떻게? 개인 가치 존중을 내 가슴속에 가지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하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 1장에 나오는 개인 가치 존중. <laughs> 하나님도 죽기 전에 천국 갈지 지옥 갈지 판단하지 않는데 내가 너는 소비자야. 내가 너는 사업자야. 넌 둘 다 아니야. 이렇게 판단하고 아예 가지도 않는 거죠. 그래서 요 전에 배웠던 4번 명단 작성에 있어서 그나마 조금 이렇게 A등급에 있었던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그 사람이 긍정적이고 이거 자꾸 얘기하는 이유는 또 오해가 있어서 긍정적이고 경제적이고 뭐 looker이고 이거에 있어서 예를 들어 전지현이라는 친구는 경제적으로 완전 5점이야.
음, 음, 음,
근데 긍정적이진 않고 물질 만능주의에 사람을 폄하하기도 하고 해. 빵점이야.
음,
그리고 looker도 아니야. 남편이 돈을 너무 많이 벌어다 주기 때문에 굳이 무언가를 막 찾으려고 애쓰지도 않아. 빵점이야. 그럼 얘 전지현은 진짜 내가 생각할 때 어떤 그룹의 총수의 사모님이고 예를 들어 그런데 얘는 5점이야.
음,
근데 예를 들어 송혜교라는 애가 있어.
음.
근데 송혜교는 경제적으로도 그냥 보통이야. 그런데 얘는 항상 되게 감사할 줄 알고 내가 복이 많아서 항상 이런 얘기를 해. 5점이야. 그리고 looker, 뭐 새로운 거 없을까? 내가 사는 데 있어 앞으로 우리 아이를 잘 키우기 위해서 무언가 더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5점이야. 그럼 얘 점수는 13점이야.
13.
그죠? 지금 야는 뭐 지하방에 살 수도 있었어.
음, 음,
근데 얘는 정말 펜트하우스에서 살아.
음,
우리가 보기엔 전지현이 훨씬 더 높은 점수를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5점과 13점일 때 이 사람이 A등급이고 이 사람은 B등급이야.
음,
그랬을 때 이 A등급인 사람에게 5번 만남과 초대를 통해 6번 사업 설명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런 사람을 명단에 있어 점수가 좋은 사람이지만 그 사람이 또 5, 3, 2 중에 어떤 선택을 할지는 난 모른다는 거야. 그래서 사업 설명을 show the plan을 해봐야 돼. Show the plan. 그래서 플랜 3P를 보여주는 거라고 하죠. 3P는 뭐예요? 같이 한번. 첫 번째 P,
플랜.
플랜, People,
플랜 또 people 또 하나 더.
그죠? 프로덕트. 그래서 3P는 당연히 플랜. 이 사업이 어떤 수익 구조라든지 그런 플랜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프로덕트. 제품이 뛰어나야죠. 제품이 뛰어나야지 사업의 어떤 수익도 창출이 되는 거지. 수익 구조 암만 좋은데 제품이 없어. 그런 데 많거든요. 요즘에 네트워크 마케팅 한국에 있는 거 중에. 그리고 피플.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을 내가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쇼. 쇼. 보여줘야 돼요. <laughs> 난 시옷 발음 왜 이러지?
좋아요.
시옷.
좋아요.
그래서 이 show the plan을 우리가 한 달에 몇 번 하라고? 10번.
10번.
근데 이거 진짜 10번이 되게 어렵다는 거를 알았어.
음, 음,
왜? 기존에 저는 한 달에 100번 사업 설명했다 그랬잖아요.
음,
100번을 했지만 7번을 안 했잖아.
음,
지속적인 후원을 안 하니까 난 시스템대로 안 한 거였던 거야.
음,
그쵸? 6번하고 7번을 같이 했으면 100번을 한 것도 잘한 거였지.
음,
근데 저는 6번만이 잘한 거야.
음,
하지만 6번과 7번과 다 균형을 맞춰서 해야 되잖아요. 왜? 우리가 명단이 20%, 그리고 STP 사업 설명이 30%, 그리고 다음 주에 배울 follow-up, follow through가 몇 프로?
음, 50.
50%. 그죠? 그러면 사업 설명보다 중요한 게 사실은 follow-up, follow through였는데 나는 이것만 계속 많이 했던 거지.
음,
기존에 나라는 사람의 어떤 사업 성격은.
음, 음,
그래서 10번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다음 주에 할 follow-up을 하셔야 한다는 건데 10명.
음,
그러니까 지난주에 배웠던 A등급, B등급, C등급을 4월, 5월, 6월 이렇게 10명씩만 내가 만나자라고 생각을 일단은 계획을 세워보시고, 하지만 이 A등급을 만나다 보면은 내가 말한 그 사람이 관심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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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 사람 뒤에서 2차 명단이 나올 수도 있다고요.
음, 음, 음,
그러면 오히려 이 2차 명단이 이 점수로서 더 좋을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이해하시죠? 그럼 그 사람을 다음 달에 만나는 게 훨씬 더 결과를 뽑아내기에 좋다는 거지.
음,
내가 함께하고 싶은 사람은 사실 C등급인데 알리긴 해야 돼요. 나 암웨이라는 사업을 시작했다 라고 알리기는 해야 돼. 나중에 리더님도 그때 어디죠? 장례식장 가가지고 내 가족이 다른 쪽에서 맨지팩 먹고 있는 경험을 하신 적 있으셨잖아요. 근데 사실은 내가 암웨이를 하고 있다라는 거를 다 알렸을 때 또 어디서 어떤 연결이 이렇게 될지 모르더라고요.
음.
그래서 사업 설명을 하는 거에 있어서 일단 내가 누군가한테 만나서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우리 좀 전에 배운 카탈로그 charting 너무 쉽잖아.
음, 음,
그 카탈로그를 보여주면서 이거 하나 선물로 가져간 거니까 친구한테 이렇게 보는 방법이 있어 하면서 하나 선물로 주고 뭐 하나 뭐라도 가져갔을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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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빵을 하나 구웠든 아니면 유산균을 몇 개를 포장했든 우리 빈손으로 가지 않잖아. 우리 암웨이 하는 분들은 이걸 주면서 그 다음에 소비자 혜택을 말할 때 이것을 보여주면서 얘기할 수도 있죠.
음,
그래서 어쨌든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가 쓴 걸 한번 생각해보자. 쭉 생각해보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물 마시고 이빨 닦았고 세수하고 화장품 발랐고 뭐 라면이라도 끓여 먹었고, 그죠? 그것도 설거지했고 집도 청소했고, 이 모든 것들에 포인트가 있어서 그 포인트를 모아 내가 현금으로 포인트를 받는 그 마트인 거야, 여기가. 그거를 보여드리는 거고, 소비자의 하루. 제가 그래서 콜드 컨택을 할 때나 가장 쉽게 좀 가볍게 만나는 분한테 초창기에 가장 많이 했던 게 이거와 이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다 하실 줄 아시잖아. 아까 좀 전에 이제 말했던 요 내가 하루 종일 썼던 그 많은 제품들 어디에 썼어? 그쵸? 그래서 뭐 그가 롯데마트다 그러면은 이 A마트로 연결을 해서 소비자 혜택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찌 됐든 지금 내가 AMWAY 사업을 떠나서 소비자 혜택을 알았을 때 그들이 그냥 일반 마트보다 혜택이 많다는 걸 들었을 때 선택은 그가 알아서 할 거거든. 소비자 혜택. 그래서 그냥 너가 기존에 썼던 이 제품들을 이마트 홈플러스가 아닌 AMWAY 마트로 바꿔서 포인트를 현금으로 받자는 거야. 내가 알려주고 싶은 거야. 난 이제서야 이 마트를 알게 됐거든. 그래서 그 AMWAY에 대해서 이거 그냥 내가 제품 바꿨었더니 너무 좋고 내가 꾸준히 이걸 알아보니까 나는 이 AMWAY가 사업으로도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너한테 알려주고 싶어. 근데 너는 만약에 그냥 소비자로서 그냥 혜택만 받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회원이 돼서 30% DC된 가격에 1년 365일 30% 백화점처럼 일주일 30% DC 하는 게 아니라 1년 12달 30% 회원이 됨으로 인해서 할인을 받을 수 있고, 우리는 이렇게 요즘에 무료 택배, 그리고 만족스럽지 않을 때는 3달 정도 썼을 때 프로 반품이 되고, 그리고 네가 쓴 거에 대한 어떤 현금 캐시백이 14일 날 알아서 내 통장으로 입금이 되고, 여기까지는 소비자 혜택인데 나는 제대로 알아보니 이 사업이 그러면서 이런 어떤 이유를 말하는 거죠. 우리 누구나 다 이런 건물 하나 가지고 그냥 매달 매달 그냥 월세 수입 받으면서 임대 소득자로 살고 싶다라는 생각 다 하잖아. 빌딩 하나 있으면 좋겠다. 그런 말 많이 하잖아. 드라마에서도. 왜 저 많은 빌딩 중에 내 빌딩은 없고 왜 저 많은 아파트 중에 내 아파트는 없는 것인가, 뭐 이런 거 드라마 대사로 많이 나오잖아. 그런데 이 AMWAY가 그런 일이라는 걸 내가 알게 돼서 너한테 알려주고 싶은 거야. 네가 만약에 나처럼 이렇게 매달 매달 나오는 내가 정한 그 월세 수입이 200이든 300이든 400이든 원한다면 이 사업자로서의 혜택을 받아갈 수 있게끔 마련이 돼 있다, 방법이. 그리고 그 매달 매달 나오는 수입은 우리 준이한테 상속이 가능하고 또 1년간 이 정도 월세를 만든 사람은 너무너무 고급스러운 그런 여행을 온 가족 같이 보내주는 어떤 그런 보상 프로그램이 있더라. 그런 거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 상대가 지금 뭐 자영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현실 점검이 필요해. 그러니까 내가 지금 돈이 너무 잘 되고 있어. 내가 월급이 지금 너무 많이 받고 있어. 현실 점검이 조금 안 된 친구들 있거든요. 그 친구한테는 이 얘기가 꼭 필요한 것 같아. 나의 스토리를 빌어서. 암만 열심히 노력한다 하더라도 내가 일하지 않으면 수입이 빵이라는 사실. 지금 월급을 잘 받고 있고 지금 자영업이 잘 되고 있는 분들은 이거를 인지를 못한 채 그냥 내가 계속 건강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월급이 계속 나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내 남편 월급이. 하지만 변수라는 거는 우리 집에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지. 내 남편의 나의 노후. 그리고 정말 갑작스럽게 말도 안 되는 이런 코로나로 인해서 폐업되고 있는 이 많은 자영업자들. 그런 것들이 사실은 1차 수입의 한계인데 우리가 이런 2차 수입. 지금 제가 이거 설명하는 걸 알려드리는 건 아니에요. 어떤 때 이걸 보여드리면 좋을지. 그래서 그 현실 점검, 2차 수입. 일하지 않더라도 따박따박 나오는 그런 어떤 월세 수입 같은 돈. 그 개념을 알려줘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랑 같이 세트로 이거. 뒤에 이걸로 연결해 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는 육순잔치하고 칠순잔치 했던 것이 사실은 50세까지 열심히 일하고 한 10년만 그 벌어놓은 돈으로 살면은 되는 어떤 시기들을 살았었는데 이제는 거의 보험 들 때도 만기가 막 120세, 100세 이렇다는 거는 내가 앞으로 살 날이 거기에 다 반영이 돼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50세, 60세까지 일한다 하더라도 내가 일한 그 기간만큼 거의 또 앞으로 살아야 되는 40년, 50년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 그럼 그거에 대한 준비가 필요한데 사실 지금 내가 젊고 지금 내가 어디 가서든 보험이든 아니 판매든 아니 지금 하고 있는 월급이든 지금 하고 있는 자영업이든 사실 조금 더 노력하면은 조금 더 돈이 나오기 때문에 이 자꾸 후반부는 모르겠고라는 생각을 한단 말이지. 그래서 암웨이가 투잡으로 필요하다라는 거. 처음부터 회사를 그만두고 하라. 저는 회사를 그만두고 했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분들, 내가 잡이 있는 분들한테 그 미래를 준비한 나의 건강을 대비한 보험처럼 난 암웨이가 너의 그냥 인생을 대비한 어떤 라이프의 보험을 내가 알려주고 싶은 거라는 거. 그래서 충분히 two job으로도 할 수 있다. 왜? 암웨이의 기본 개념.
나는 아까 그 많은 소비를 언제까지 할 거야? 내일은 이빨 안 닦을 거 아니잖아요. 죽을 때까지 해야 되잖아. 난 죽을 때까지 소비자의 신분이기 때문에 나가 암웨이 마트에서 필요한 제품을 소비해서 캐시백을 받듯이 내가 누군가한테 가서 갖다 계속 팔고 방문 판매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제품이 진실로 좋고 여기서 주는 소비자 혜택, 사업의 혜택이 진실로 좋을 때 그 진실이 누군가한테 전달이 된다는 거죠. 정보 전달. 정보 전달, 기회 전달했을 때 그도 자기가 알아서 소비를 하고 캐시백을 알아서 암웨이에서 주는 건데 그 개념이 초반에 내가 가서 하는 정성을 사람들은 그렇게 평생을 할 것처럼 날 보는 거죠. 아모레 향 아줌마는 평생 그렇게 파셔야 되는 거 맞아요. 보험도 평생 그렇게 팔아야 되는 거 맞아요. 하지만 암웨이는 그런 일이 아니잖아요. 그 개념을 알지 못한단 말이죠. 리더님들도 아마 그 개념을 아직은 연금 수입, 2차 수입을 받아본 적이 없으시기 때문에 진짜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맞을까? 이게 진짜 나한테 그런 월세 수입을 갖다 줄까? 라는 question이 아마 계속 있어서 내 마음이 부정이 될 때는 다른 무언가 일을 더 찾아보려고 애를 쓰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9월부터 8월까지 한 회계연도까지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Founders PT라는 핀을 다 도전을 하시기를 저는 권장드려요. 왜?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다 해봐야 그때서야 내가 다음 수입인 연금 수입을 받고 싶은데 지금은 내가 아직 그거를 안 했기 때문에 계속 그냥 매해 1,000만, 매해 1,000만 이 생각만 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4장짜리 사업 설명은 텔레그램에 제가 사파이어쯤이었을까요? 그때 제가 녹음을 한 거를 다 올려놨어요. 유통의 구조, 요거 뭐 10분, 그리고 112, 1차 수입 뭐 10분, 2차 수입 뭐 10분, 복제 사이클과 팀 프로모션 10분 이런 식으로 올려놨어요. 저도 다이아몬드가 되기 전에 어설펐던 말로 녹음을 한 거예요. 일부러 그걸 계속 드리는 거예요. 어설프라고. 리더님들이 들을 때 어설프라고. 왜? 제가 지금의 모습으로 다시 한다면 그때의 떨림과 아니면 아직 그 도전하고 싶은 어떤 그것들이 없을 것 같거든. 그래서 제가 굳이 그 옛날에 좀 제가 전 안 듣죠. 창피하니까. 화장실에 몰래 숨어가지고 복제를 하기 위해 제가 준이 재우고서는 거기서 누구야 누구야 하면서 제가 이렇게 했던 거 그만큼만 하시면 일단 이해는 되신 거거든요. 그러면 언제 어떤 때 적재적소에 무엇을 사업 설명을 해야 되는지 그거는 사실은 어떻게 해야지 알까요?
많이 해봐야 돼.
그쵸. 많이 해야 알아요. 그가 자꾸 나 다 해봤어. 뭐 우리 주변에 다이아몬드도 있었고 에메랄드도 있었고 뭐 그 사람 여행 갔다가 뭐 그만두기도 했고 야 너보다 훨씬 그 사람은 핀도 높았다 야. 뭐 그런 말도 하기도 하고 그럼 거기다 대고선 계속 112 얘기할 거야? 아니거든요. 그럴 때 뭘 얘기해야 되는지. 네, 뭘 얘기해야 되는지 아까처럼 나 지금 돈 많이 벌어. 지금 자영업 내 회사도 잘 되고 가게도 잘 되고 뭐 계속 그런 소리 해. 그럴 땐 진짜 어떤 거를 보여줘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대화 속에 내가 그의 큐에 어떤 answer로 나가야 될지는 계속 상대를 대해봐야지 아는 거거든. 하지만 그 전에 각각의 노래는 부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해하시죠?
네.
그래서 요 마지막에 요거 팀 프로모션과 함께 복제 사이클로 하여금 프로포즈를 했잖아요. 프로포즈를 한 다음에 이 DBC에 한번 가보자고 프로포즈를 했을 거 아니야. 알아보자고. 그리고 나서 DBC에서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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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알려준다. 그가 오케이 했을 때. 그 다음에 DBC 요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거고. 네가 DBC 그 우리 이글 드림만의 시스템을 듣고 에이 난 아니야. 소비자로만 할게. 그럼 오케이. 그럼 내가 너 관리받는 소비자로서도 가져갈 수 있는 100만 원의 혜택 내가 받을 수 있도록 너의 소비자 군단 만들게. 믿어줘. 그럼 그렇게 약하게 들어가도 되지만 네가 만약에 들어봤는데 이런 거라면 나도 할 수 있겠다. 나는 가서 방문 판매해야 되고 막 되게 내가 할 수 없는 힘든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나 원래 책 잘 읽어. 나 원래 인강 듣는 거 좋아해. 나 원래 사람들하고 커피 마시고 수다 떠는 거 좋아해. 이런 것만 정말 3년을 이렇게 탱코화를 했을 때 가능한 일이라면 나 그래 한번 해볼게. 1년만이라도 그 사람이 할 수 있도록. 그쵸? 3년이라는 시간을 이 안에서 시간에 투자를 했을 때 이글 드림의 시스템으로 3년 플랜이 가능한 거잖아요. 근데 일단은 3년 플랜을 보여준 후 일단 나랑 우리 뭐 미용 배우든 베이킹 배우든 6개월 수료 과정 있잖아. 1년 수료 과정 있잖아. 그런 것처럼 나랑 이 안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수료 과정 한번 가보자라는 거. 네가 그렇게 DBC를 들었는데 나도 한번 해보고 싶어. 이런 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지. 다시 네가 만약에 DBC를 들었는데 아니야 라고 하면 나는 너가 그냥 소비자로서 잘 물건 쓰고 소비자로서 좀 더 나은 혜택을 가져갈 수 있도록 내가 관리해줄게. 근데 있잖아 경순 언니. 언니가 만약에 그걸 들었는데 이런 일이라면 나도 할 수 있을 것도 같기도 하고 저런 돈 나 갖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든다면 내가 언니를 도와줄 거야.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오케이를 했을 때 그때는 언니가 너무너무 해내고 싶은 우리 지훈이의 그 축구 뒷바라지, 언니가 너무너무 해주고 싶은 우리 아린이 아름이한테 이런 어떤 삶을 보여주고 싶은 그 언니의 꿈을 이 안에서 우리 같이 텐코아 매일매일 하면서 거기에 nuts and bolts라는 사업적인 거를 내가 도와줄 테니까 성공의 길까지 우리 같이 언니 한번 가보자. 언니는 요 두 개만 하면 돼. 요 두 개만 하면 돼. 그 사람이 한다고 했을 때 이제 이어지는 거예요. 소비자만 한다고 그랬는데 이런 거 보여주면 복잡해. 그래서 싫어하거든. 그러니까 이제 언니 이 두 개만 하면 돼. 이 두 개만. 일단 내가 이 제품을 쓰는 거 있어서 나도 좋아야 쓸 거잖아. 언니 안 좋은 거 그냥 팔 거 아니잖아. 내가 우리 아이한테 준이한테 취할 수 있는 건 우리 말할 수 있잖아. 근데 내가 만약에 취했는데 난 LX 크림 안 맞아. 난 그거 쓰면 얼굴 뒤집어지거든. 안 맞는 게 있을 수 있는 거야. 하지만 이 제품이 왜 이렇게 좋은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소비자로서 나도 알아야 되고 이 제품을 함께 쓰고자 알릴 내 친구한테도 알려줄 수 있는 그 짤막짤막한 요것들, 소비자로서 알아야 되는 것들, 이 정보를 내가 언니랑 이제 앞으로 가르쳐 줄 거야. 그리고 사업적인 거. 언니 사업은 자신 없다 했잖아. 하지만 언니, 나는 이 안에서 사업을 계속 하고 있어. 사업을 한다는 거는 내가 가서 물건을 막 많이 판다는 것이 아니라 난 이걸 하고 있어. 그래서 언니가 사업자로서 해야 되는 이것들을 내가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줄게. 그렇게 소비자로서 사업자로서 이 두 개만 하면 되는 거. 그거를 언니가 나랑 함께 배우자는 거야. 어디서? CLC, DBC 언니가 화요일날 된다며, 언니는 토요일날 된다며, 그렇게 나와 함께 이렇게 시스템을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에 이 텐코아 미팅이란 이 곳에서 17가지 주제 그러면은 4, 46, 한 4달이면 배울 수 있겠지. 그러면은 지금 회계연도 안에 9월이 시작하기 전에 이거를 마스터해서 9월부터 언니가 가져갈 수 있는 돈이 바로 이거야. 이제 돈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근데 대부분 중간에 이거를 놓치세요. 처음 도전해야 되는 건 핀이 뭘까요? 무슨 핀일까요? 내가 첫 도전해야 되는 핀은 뭐예요?
핀이요?
핀.
SP.
그쵸. 대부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처음 도전해야 되는 핀은 코어 리더 핀이에요.
핀이라
권인건 스폰서님 가슴에는 FCA 핀이 있지 않아요. 코어 리더 핀이 있어요. 그만큼 중요한 건 코어 리더라고요. 내가 지금 이 복제 사이클, 이글 드림의 이 복제 사이클을 통해 내가 첫 도전해야 되는 건 코어 리더, 여기 써 있어요. 코어 리더 핀이에요. 코어 리더. 코어 리더. 그런데 특별히 뛰어난 사람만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아니라 이 복제 사이클을 얘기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누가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거 왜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나.
누구나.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예요. 누구나. 의사인 당신만 할 수 있고 돈 많은 당신만 할 수 있고 시간 많은 당신만 할 수 있고 선생님인 당신만 할 수 있고 이게 아니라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왜? 네가 초등학교 가는데 그렇게 어떤 무언가 해. 초등학교에 들어갈 것이야 이러고 들어간 거예요. 우리 옛날에 생각해 봤을 때 나도 모르게 들어갔잖아. 유치원에서. 내가 중학교도 그래 중학교 한번 들어가 보시자 보자 이러고 들어갔어요? 아니잖아요. 무언가 큰 어떤 포부를 가지고 고등학교를 들어갔어? 막 들어가기 엄청 힘든 곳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대학교는 그럴 수 있지. 대학교는 그러니까 여기서 고사파 스쿨.
음.
근데 요 전까지는 우리가 뭐 어마한 것을 다짐을 하고 그래 국민학교 한번 들어가 보시자 <laughs> 뭐 이러고 들어가진 않았다고요. 그렇죠? 누구나 다 학교는 들어간다고요. 뭐 무슨 교육과정?
평생 아닌데?
뭐죠?
네.
고등학교까지가 무슨 교육과정이라고 그러잖아. 평등 교육과정이지?
맞아. 아니, 아니. 기본 의무교육이어서
의무교육.
아무튼 그냥 여기 코어리더 여기까지는 우리가 그냥 그런 교육과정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맞나? 맞는 것 같아요.
누구나, 누구나.
음,
정말 중요해요. 누구나 할 수 있는 복제 사이클.
음,
윤영미 스폰서님 만들어 놓은 복제 사이클의 이유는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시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코어 리더를 일단 도전해보자. 코어 리더.
음.
그 코어 리더가 뭐야? 아까 좀 전에 사업자로서 알아야 되는 이거.
17가지 주제.
17가지 주제. 그죠? 이거를 내가 이해하고 누군가한테 그쵸? 복제하고 또 전달할 수 있는. 제가 김쭈리더님을 알려줬어. 김쭈리더님이 영미리더님을 알려줄 수 있을 때까지 제가 지금 이곳에 와가지고 전달 1, 전달 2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그죠? 계속 물고기를 잡아 먹인 게 아니라 물고기를 잡아낼 수 있는 낚시질을 가르치는 거, 그걸 해야 된다고 하는 게 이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텐코아 매일매일 하시고, 그리고 369% 레그를 갖추고, 그리고 자기주도적인. 대부분 다 지가 이렇게 하고 있다고 생각해서 윤영미 스폰서님이 4번을 추가하신 거예요.
음.